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선생님 또 뵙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쵸?
<laughs>
네, 저도 좋아요.
예, 어떤 선생님 말씀이 선생님하고 이제 이렇게 촬영을 보셨나 봐요.
네.
너무 건방지다고 장난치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무기 있게 하려고 선생님 앞에서 너무 도를 넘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그쵸. 맞아요. 일단 그쵸. 맞아요. 구독자, 우리 용한TV 구독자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이 보시고 이렇게 조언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려요.
예, 예, 맞아요.
진짜.
예,
고칠 건 고쳐야죠. 그죠?
네 선생님.
근데 사실 웃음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네 선생님.
그죠? 네.
네 선생님.
자, 우리
2021년 선생님 3월 이번에 소띠 차례입니다, 선생님.
소띠요?
예,
네. 자, 우리 26세.
예,
아까 저번에 26세에서 25세 죄송합니다.
네, 네, 네.
25세 정축생. 우리 25세 정축생 분들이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내가 취업을 해야 될까? 아니면은 뭐 공부를 해야 될까?
공부를 해야 돼요. 예.
고민거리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뭐 이성에도 문제가 있겠죠, 그죠? 고민거리가.
근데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진로는 본인들이 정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본인들이 진로를 정하셔가지고 가는 게 제일 너무 많은 고민하지 말래요. 고민거리가 있을 때 너무 많은 고민을 하다 보면은 그 생각들이 복잡해져가지고 내 진로를 못 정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딱 진로를 정해가지고 가다 보면은 뭐 학업적으로나 그냥 고민하지 말래요. 고민하지 말고 본인들이 진로를 정해서 가래요. 그냥.
예, 선생님 저도 이제 그 나이 때 저도 고민했지만 제 지인분들 만나서 하는 얘기가 너는 너가 하기 싫은 일도 돈 때문에 할래?
이분들은.
아니면 돈이 좀 작아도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할래?
그렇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돈이 적어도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선생님.
그럼요. 그게 맞는 거예요.
예. 능률도 오르고, 그죠?
그렇죠.
삶도 즐겁고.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25세 정축생들을 보니까 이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예.
근데 본인이 진로는 본인이 정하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자, 우리 37세 얼축생.
네, 네.
얼축생. 이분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좀 있나 보다.
그 선생님들 많이 빨리 하시는구나.
아니요. 이렇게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있으면요, 이게 글씨가 빨리 나가요.
아, 어.
내 생각하고 달리 손이 빨리빨리.
정말 글씨가 좀 아까 글씨보다 좀,
네. 네네네. 우리 37세 얼축생분들, 조금 사실은 우리 띠별을 전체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고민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딱히 우리 37세 얼축생분들을 놓고 봤을 때 3월 한 달에 이사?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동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3월에 또 이동하실 분들이 계신가 봐요. 이동이란 말이 나와요. 이사 계획, 이동. 근데 이게 딱 집으로. 그러니까 내가 사는 터전을 이동하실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그러면은 이사 날 잘 받아가지고 움직이는 것도 괜찮. 크게 37세인데도 이분들이 성주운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크게 제 견해로 봐서는 총괄적으로 봤을 때는 이분들 운의 흐름이 크게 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대운이고 뭐 이 길한 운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 3월에 이렇게 띠별을 놓고 봤을 때는 집 터전으로 인해 이동이 있을 것 같아요. 이동하실 분들이 이동하셔도 돼요.
선생님, 그러면 이사할 때도 뭐 이렇게 동쪽, 남쪽, 북쪽 이게 중요하다고.
그럼요.
예.
그분이 사시는 방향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만약에 안 좋은 쪽으로 갔을 때는 이분이 또 좋은 운기가 또 막힐 수도 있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이사 문제는 솔직한 말로 제가 봤을 때는 내가 몇 년을 살 수 있는 그 터전이잖아, 그죠?
네. 음. 네. 음. 네네. 네.
그 터전을 들어갔을 때, 들어가려고 할 때는 이사운 본인하고 만약에 결혼하신 분 같으면 기주하고 같이 들어가서 티격 없이 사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그럴 때는 이사운 보시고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음.
왜냐하면 2년을 살지 4년을 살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이왕이면 안정된 곳에 들어가서 금전운도 마련하시고, 그래가지고 요 이사로 움직이실 분들은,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사 날 받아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제가 전에 살던 집, 지금은 집은 아닌데 전에 살던 집에서 저희 가족도 그렇고 밤마다 무서운 거예요.
네.
꿈자리도 안 좋고. 그것도 영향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럼요.
어,
내가 들어가지 말아야 될 곳에 터에 안정을 이제 들어갔잖아, 그죠?
네.
그러면 내 운이랑 이 터랑 안 맞으면은 분명히 꿈자리도 사납고 뭐 본인들이 뭐 조금 다칠 수도 있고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네.
없지 않아 있어요, 진짜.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옛날부터 이사를 갈 때 터를 보고 가고 이사 그 날짜를 보고 가는 거는 이왕이면은 내가 조금 좋은 곳에 가서, 이왕이면 새로운 터전 가서 좋은 곳에 가서 안정된 터에서 금전운도 벌면 좋고, 그죠?
음. 네네. 네. 그렇죠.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37세 얼축생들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3월에 이동수가 있어요. 이동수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거주하는 터전으로 보여요. 이사운으로 보이니까 이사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좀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가서 만약에 결혼하신 분은 기주하고 대주하고 놓고 나서 이렇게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가 방향을 잡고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49세 계축생.
네.
계축생 이분들이 9수로 인해 가지고 만약에 집안에 부모님이나 만약에 집안에 뭐 가족들 중에 아홉 수가 이제 이렇게 맞물리는 끝자리 끝수가, 그러니까 내 나이 끝수가 49, 뭐 59, 69, 79 끝자리가 맞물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분하고 이렇게 조금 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아홉 수로 인해 가지고. 근데 계축생을 놓고 봤을 때 우리 이분들이 크게 아홉 수로 인해 가지고 썩 경자년에 비해서는 나쁘진 않지만 신축년에는 그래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본인들이 본인의 느낌이 나는 제일 정확하다고 봐요. 내 집안에 조금 안 좋은 어두운 게 있으면은 조금 조언을 받으시고 풀어야 될 거는 풀어야 되고 받아야 될 건 받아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계축생분들 사물을 놓고 봤을 때 크게 뭐 문제없이 흘러갈 것 같아요. 이분들이 뭐 이렇게 사업적으로 사업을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도 조금 조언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이 사업을 펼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언을 조금 받아서 내가 이 사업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 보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소띠분들을 놓고 봤을 때 37세나 49세나 우리 소띠분들이 조금 이런 선생님들한테 조언을 조금 받았으면 싶어요.
네.
내가 어떻게 이동을 하든지 아니면 사업 계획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조금 조언을 받아가면은 아무래도 좋은 기운으로 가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61세 신축생 소띠분들이 좀 성격이 조금 급한가 보다.
음,
자, 우리 61세 신축생 어르신들을 놓고 보자면은 3월 한 달은 그냥 무탈하게 넘어갈 것 같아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우리 25세 정축생 분들이 학업이나 직장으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자기 진로를 잘 선택해서 그 진로를 밀고 가는 것도 괜찮고, 37세 얼축생 분들이 집에 그러니까 집 문제로 이동을 한다든지 이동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조금 상담을 받아가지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49세 계축생 분들이 본인들이 조금 이렇게 금전이 조금 흐름이 있으신 분들은 사업적으로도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그래서 사업이 나는데 이분들도 사실은 조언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크게 운이 썩 좋은 운이 아니기 때문에 9수에 물려 계신 분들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래서 나가는 삼재라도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내가 뭔 사업을 한다든지 뭘 하실 계획이 계신 분들은 조금 조언 받아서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61세 신축생 어르신들 크게 일러줄 말이 안 나요. 3월 한 달은 그래도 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아요, 이분들도.
네. 항상 뭐 건강 조심하셔야죠. 뭐 연세 있으신 분들은. 예.
맞아요.
예.
그럼 코로나가 지금 조금 잠잠해진 거 같죠, 그죠?
네. 아, 다행입니다.
피디님, 그죠?
예, 예.
그죠? 2단계에서 조금 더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좀, 제발, <laughs> 제발 좀이란 말이 나옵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같이 그죠? 합심해가지고 조심해야죠.
맞아요.
예.
서로 조심해서 진짜 이거를 이겨내야지.
네. 음.
우리 IMF도 이겨냈는데 이건 못 이겨낼까?
그렇죠.
그죠? 네.
예.
소띠분들 힘내시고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네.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본인들이 판단했을 때 조금 이렇게 가고자 하는 문제가 있다면은 조언이나 상담을 좀 받았으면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